안돼요. 죽지마 할멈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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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, 영감, 그동안 영감이랑 즐거웠어요.
그런 소리 하지마 할멈. 내 허락 없이 멋대로 뒤지지마 할멈.
영감, 내가 죽어서도 영감을 항상 곁에서 지켜볼 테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오.
할멈.
죽어서도 영감 곁에 내가.
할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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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락받고 왔습니다. 보호자분, 우리 할멈 살려내 이 새끼야.
환자분은!
우리 할멈 살려내. 당신 의사잖아. 당신이 그러고도 의사야.
아, 씨발 내가 죽였냐. 난 방금 도착했구만.
할멈.
영감, 영감.
아, 할멈?
그래요 영감, 나요. 너무 슬퍼하지 마시오. 내가 항상 영감 곁에 있을 테니까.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지 어느덧 오 개월째. 할아버지는 이미 지칠 대로 지쳐있다. 영감, 영감, 뼈 사고 영감.
음.
장기 개족밥 탑골공원으로 온나 함 뜨자 족밥 새끼야. <laughs>
신영석 이 새끼가 또 그렇게 처발리고도 또 도발을 해.
영감,
딱 기다려라 이 새끼야. 내가 그냥 으, 으.
여지껏 아침마다 화단 관리하러 간다더니 장기 두러 가는 거였구만.
미안 허이 영석이. 내가 오늘은 일 때문에. 음.
못 오겠다 함은 씨불 <laughs> 패배를 인정한다는 의미가 아니겠는가. <laughs> 족밥 새끼. 할머니의 참견은 그 뒤로도 계속 이어졌다. 영감, 야채는 왜 남겼어? 영감, 비전 빠졌는데 그걸 왜 안 들어가? 영감, 뼈 삭는다니까. 영감, 퇴마사는 왜 찾고 있어? 영감, 담배 끊었다면서. 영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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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.
아, 제발 좀 그만해 이 할망구야. 왜 이렇게 시벌 밤낮 없이 내 생활을 방해하는 거요? 어? 나도 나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. 그렇다고 내가 할멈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요. 남자는 그려. 남자만의 시간이 있어야 혀. 나랑 육십삼 년을 같이 살아놓고 할멈은 왜 아직 그걸 몰라? 왜? 아, 할멈? 할멈 기다려. 잠깐 내 얘기 좀 들어봐. 그러니까 내 말뜻은 할멈, 할멈, 할멈! 개꿀띠!
이복의 성환이 자네 요새 혼자 좋은 거 먹나봐. 머리털이 다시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.
있어도 네 새끼한테는 안 알려줄 거야 이 족밥 새끼야.
헤헤이, 저런 개가놈의 새끼. 그리여 내일도 한잔 합세.
어, 어 들어가. 어, 좋다.
어이, 거기 영감쟁이. 다치고 싶지 않으면 가지고 있는 돈을 전부 내놔야겠어.
뭐, 뭐?
이런 어린 놈의 새끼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 생각을 안 하고 나 같은 노인네 돈이나 뜯는 거냐?
아 그래, 못 주시겠다면 나도 별 수 없지. 죽이고 뺏어가면 그만이야. 두두두두두두 타.
어이.
영감.
어, 할멈, 할멈이야?
영감. 좌좌우 좌우 좌 좌좌우 좌우 좌.
할멈, 내가 그렇게 모질게 굴었는데도 날 도우러 오셨구려.
좌좌우 좌우 좌 좌좌우 좌우 좌 좌좌우 좌우 좌.
고마워 할멈, 해볼게.
아까부터 뭐라고 시부렁거리는 거냐? 죽은 뒤 마누라라도 보이기 시작한 거냐?
좌, 좌, 우, 좌, 우, 우, 좌.
대, 대체 어떻게?
아, 아, 나 역시도 믿을 수가 없군. 할멈, 어떻게 씨발 한 번을 못 맞춰?
아 맞다, 내 쪽 기준.